자, 구의 방정식 일반형이 하나 주어졌네요. 그랬을 때 이 구가 삼 사 일 요 점을 지난다 라고 되어 있고요. 어, x, y 평면에 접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상수 에이비의 합을 구하여라. 음, 그러면 일단 삼 사 일을 지난다라는 거니까 대입하면 성립한다가 되겠고요. 대입해 보시면은 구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요렇게 더하면 이십육이고요. 요거 마이너스 삼십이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플러스 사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엑스와이 평면에 접한다라는 것은 반지름 길이가, 반지름의 길이가 Z좌표의, 그러니까 구의 중심의 Z좌표의 에, 절대값이 되겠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. 그러려면은 구의 중심의 좌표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어, 요거 가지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만들어내고요. 자, 얘 가지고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구 만들어내고요. 자, 요거 가지고 z 마이너스 a 제곱에 마이너스 a 제곱 만들어내고요. 그리고 플러스 b는 영입니다. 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다 넘겨주시면은 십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랬을 때 지금 구의 중심의 좌표는 일, 삼, a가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랬을 때 어, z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 되겠다라는 거죠. 왜냐면 여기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쵸? 만약에 음수라면은 반지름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워주셔야 된다는 거지. 자, 그럼 절대값 벗기고 루트 벗기기 위해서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 a제곱은 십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거고요. 그러면 여기서 b가 십이 되는 것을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b가 십이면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a가 삼이 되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러면 a랑 b 구했으니까 더해 주시면은 십삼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.